친구들 안녕? 클릭해줘서 고마워. 오늘 얘기할 게임은 랜덤 로얄이고, 저번에 재벌카드 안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수정하려고 해. 파티모드 한정이지만 그 드래곤볼 카드가 맞나 모르겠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카드보다 훨씬 좋더라고. 일단 이 영상은 친구랑 플레이를 한 거고, 친구한테 서포트 덱을 부탁을 했고 초반 부분은 루즈해서 중반부터 영상을 올렸어. 영상을 쭉 보면 알겠지만 서포터가 심장을 합칠 때 그때를 잘 보고 내가 원하는 카드를 옮겨서 등급을 올리는 게 포인트고, 스타 조절을 잘해야 돼. 스타를 너무 막 쓰면은 단위에 따라서 재벌 카드는 데미지가 토막날 수도 있거든. 초반부에 보면 알겠지만 나도 스타 만 정도에서 이제 9,000 단위로 떨어지지 않게끔 이제 조절을 하면서 사용을 했어. 그리고 플레이는 내가 이제 어떤 느낌으로 진행을 했냐면, 서포트는 이제 블랙홀을 메인으로 해서 잡몹 처리를 이제 위주로 했고, 나는 이제 재벌 메인 덱으로 보스를 처리하고 블랙홀로 이제 같이 잡몹을 처리한 느낌으로 플레이를 했어. 잘하면은 트로피 200개씩도 받을 수 있겠더라고. 혹시 우리 친구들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줘. 같은 방법으로 내가 진행을 해보고 영상을 또 올려볼게. 내가 저번에 재벌 카드를 써보긴 했는데 그때는 운이 나빴는지 금방 죽어서 쓰레기라고 내가 얘기를 했었어. 근데 이제 생각보다 좋아서 영상을 다시 올리게 되었고, 이 영상을 보는 우리 친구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다. 댓글을 보니까 비트코인 사용 방법이나 그리고 내 이제 대전 메인 덱 사용 방법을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아서 다음 영상은 대전 모드에서 내가 이제 10연승은 가뿐하게 할 수 있는 메인 덱으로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영상을 올려볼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뒤에 영상은 지금 파티 모드 끝나는 부분까지 2배속으로 올린 거니까 끝까지 볼 친구들은 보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오늘 중에 같이 올라갈 거야. 오늘 영상도 봐줘서 고마워. 그럼 안녕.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 Let's have a little fun like it's end of the dusk and down. I just wanna dance, oh no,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on, show me what you've got, yeah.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it used to be. 'Cause you know I never leave, but you're never gonna find me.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 Let's have a little fun like it's end of the dusk and down. I just wanna dance all alone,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 got. I just wanna dance, oh, oh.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